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콘텐츠는 바로 용과 드래곤 쿠키 훈련소 한번 가보러 갑니다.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쿠키 도전 한번 가볼게요. 여기 있죠. 이번 훈련소 용과 드래곤 쿠키 훈련소 가볼게요. 이번 나온 신규팩 같이 가볼게요. 조합은 이렇게 가볼게요. 알겠죠? 한번 가볼게요. 용과 드래곤 쿠키 훈련소 가기 전에 기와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기부 구독 한 번씩 살짝 가볼게요. 갑시다. 그리고 또 저 빨간 거 표시는 그냥 무시하세요. 알겠죠? 일단 눈에 써주고 한번 가볼게요. 이번 난이도 어떤가? 그리고 또 이번 다음 영상은 파이드래곤 쿠키 신규 내주패 한번 봐볼게요, 여러분. 알겠죠? 다음 영상 때는 파이드래곤 짝구패 봐볼게요. 일단 7000 완전 나와 있고요. 이는 써주고 저도 9000. 이것도 저 바뀌었네요, 여러분. 뭔가 고증이라고 뭔가 바뀌었어요, 여러분. 시즌 9 그것 때문에 바뀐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실수해버렸네. 문제 빨리 먹어주고. 아, 여기서 왜 실수하냐고. 메뉴 써주고. 벌써 1억 7천 나오고 있습니다.
신규 패 써주거든요. 아, 죽었네요. 점수는 2억 2천 미션 해주고, 그도 받아주고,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이거 보상 받아볼게요, 여러분. 보상 받아주고, 그리고 또 다이아 등급은 기비가 흘려서 한번 가볼게요. 알겠죠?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용과 드래곤 쿠키 훈련소 한번 가봤습니다. 결과는 2억 2천 나왔네요. 구독 다이아 등급은 기비가 흘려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 댓글 써주시고 기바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